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생각보다 <laughs> 제 브이로그 영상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우선 요 영상부터 업로드하고요. 다시 댓글을 마저 달아야 될 것 같아요. 댓글을 정말 많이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연말까지 공모주 일정이 다소 여유롭게 지금 잡혀있는 상태니까요. 필요한 다른 정보가 있으면 공유하도록 하고요. 브이로그도 틈틈이 촬영할 만한 콘텐츠 생기면 부담 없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11월 남은 일정부터 간단히 체크를 해볼게요. 이번 주에 트윔과 바이옵트로 NH 오런 리츠가 상장을 하게 되고요. 다음 주에 스팩 1개 그리고 리츠 2개의 청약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NH 오런 리츠의 성과에 따라서 나머지 스팩의 흥행 여부도 달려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주의 첫 일정, 트윔 상장 이전에 체크해야 할 것들 살펴보려고 합니다. 상장일은 11월 17일이고요. 공모가는 22,000원, 주관사는 대신증권이었습니다. 까먹으셨을 테니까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배정 현황부터 찬찬히 살펴볼게요. 우리 사주에 배정된 내역은 하나도 없었고요. 최종적으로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36.28%까지 올라갔더라고요. 수요 예측 때 9.24%였는데 그래도 4배 가까이 올려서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3개월 비중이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6개월 확약 비중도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의무보유 확약 배정은 그래도 잘 잡아줬다는 느낌이 듭니다. 종합적으로 보시면 국내 기관 투자자들이 배정받은 총 수량 내에서 확약된 비율은 37.44%고요. 외국 기관 투자자 배정 수량 중에서 확약된 비율은 11.73%가 됩니다. 외국 기관의 확약 비율이 10%를 넘겼다는 것을 보면 그래도 최대한 노력을 해서 배정을 했다고 보여지고요. 3개월과 6개월 위주로 잡아준 것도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적용한 유통가능 주식수는 어떻게 될까? 우선 기존에는 비율로 31.47%였어요. 기존 주주가 차지하는 비율이 14.66% 존재했고요. 여기다가 확약 비율을 적용하니까 26.90%까지 내려가더라고요. 우선 20%대로 내려갔다는 거 괜찮고요. 금액으로 계산하면 429억 원 정도가 되는데요. 크게 부담스러운 금액대는 아닙니다. 네, 하지만 기존 주주 비율은 조금 걸림돌이기는 하죠. 넘어가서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주체별로 비율을 한번 따져서 보면요. 기존 주주가 54.49%로 가장 높고 그 다음에 국내 기관 투자자 28.01%고요. 그 뒤를 우리들 일반 청약자가 15.63%를 차지합니다.
확약을 신청하지 않은 기관 투자자들은 사실 상장일의 매도 가능성 꽤 높은데요. 이 트윔의 기존 주주들까지도 매도 폭탄을 쏟아낸다면 흐름은 사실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존 주주들은 누구일까? 보시면요. 크게 세 가지 섹터로 나눌 수가 있어요. 벤처금융, 주관사인 대신증권, 그리고 1% 미만 소액 주주들. 제가 지금 벤처금융에다가 네모칸을 쳐뒀는데 그 중에서도 노란색 음영 칠해진 부분이 유통 가능한 물량이고요. 바로 오른쪽 칸은 보호예수를 자발적으로 약속한 수량이거든요. 자발적으로 보호예수를 하기는 했는데 저는 사실 벤처금융은 이렇게 선제적으로 어떤 회사에 투자를 하고 회사가 상장을 성공적으로 하게 될 때 자금 exit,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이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루트가 되기 때문에요. 보호예수를 약속하지 않은 물량들은 상장일에 바로 차익 실현할 가능성이 꽤 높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그 밑에 대신증권. 이번 상장 주선인 의무 인수분이 아니라 그 이전에 취득한 트윔 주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또 일부는 자발적인 보호예수를 약속했지만 0.45%에 해당하는 물량은 바로 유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또한 차익 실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하지만 0.45%면 크게 주가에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1% 미만의 소액 주주들은 어떨까요? 정확하게 제가 취득한 가액을 확인할 수는 없는데 어느 정도 수익 구간이면 다들 팔려고 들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렇게 기존 주주들의 물량이 있다는 것은 항상 위험 요소로 작용하기 마련인데 트윔은 그래도 전체 유통 물량이 그렇게 큰 수준이 아니고 그 중에서 기존 주주의 비율이 15% 정도면 완전 망했다 싶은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성과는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 대신에 장중의 흐름은 조금 불안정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추가로 출회 가능한 물량은 전환사채나 전환상환 우선주는 없고요. 미행사 주식 매수 선택권 중에서 17만 3,159주가 상장 직후에 바로 전환이 가능하기는 합니다. 상장 예정 주식 총수의 2.39%에 해당하는 물량이니까 체크 우선 해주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참고용으로 이론적인 주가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윔은요, 공모가를 산정할 때 조금 논란이 됐던 부분이 유사기업 중에서 나스닥에 상장된 코그넥스라는 규모 차이가 엄청나게 큰 기업을 포함을 시키면서 PER을 굉장히 높였다, 고평가시켰다 라고 생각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코그넥스를 제외하고 계산을 해봤거든요. 2021년 상반기 순이익을 연환산해서 활용을 했고요. 오늘자 시가총액을 이 순이익으로 나눠서 PER을 계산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인텍플러스와 고영의 두 종목의 평균 PER은 26.49배가 나왔고요.
트윔의 연환산 순이익 64억 원을 곱해서 평가시가총액은 1,695억 원으로 계산을 했고 적용 주식수로 나눠주니까 주당 평가가액이 22,800원이 나왔어요. 그러면 공모가가 22,000원이니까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런데 그때도 얘기했었죠. 사업 내용은 사실 코그넥스와 가장 비슷하고 트윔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코그넥스라고. AI 베이스의 machine vision 시스템, 이 검사 장비 쪽이라서 코그넥스가 선점하고 있는 시장에 지금 트윔이 열심히 진입 중인 상태라고요. 그래서 수요 예측 결과에서도 보시면 기관 투자자들이요, 이 회사가 제시한 공모가 밴드를 고평가라고 생각하지 않았고 오히려 밴드 상단을 초과한 가격을 제시한 비율 93.4%나 됐었어요. 그래서 기대 주가를 계산할 때 코그넥스도 포함을 시켜야 맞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주당 평가가액이 29,600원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공모가 대비해서 34.54% 정도 플러스. 네, 이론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트윔은 또 단독 상장이라는 것에 기대를 조금 더 걸어보고 싶기는 해요. 저는 50%에서 70% 정도의 수익만 줘도 우선은 만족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공모주의 상장일 추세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VI가 사라진 뒤에는 더더욱 9시 1분 이내에 최고점을 찍고요. 금방 흘러내려버리는 그런 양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당 종목에 대한 확신이 분명히 서서 막 장기로 보유할 것이 아니라면요. 우선 최대한 빨리 팔고 보는 게 가장 마음이 편할 것 같기는 한데요. 혹시나 지난주에 지오엘리먼트나 IT아이즈처럼 상장일의 주가가 너무나 급하게, 급격하게 빠르게 빠진 경향이 있다면 이런 경우 매도 시기를 놓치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그럴 때 조금 기다려본 뒤에 조금이나마 주가가 돌려줬을 때 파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근데 종목별로 흐름이 워낙에 다르게 나타날 수밖에 없으니까 제가 일률적인 대응 방안을 찾는 건 불가능하고요. 그냥 늘 그렇듯이 수익은 언제나 옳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트윔은 단독 상장이고요. 최종 확약 비율이 36.28%, 그리고 3개월, 6개월 분포가 많았다는 거 긍정적이고요. 최종 유통가능 비율도 26.90%, 괜찮습니다. 기존 주주 비율이 조금 걸리기는 하지만요. 그래도 어쨌든 성과는 내고 팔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환사채, 전환상환 우선주 없고요. 행사 가능한 주식 매수 선택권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혹시 상장일에 원하는 가격대에 못 팔고 막 불안해하는 분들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이 회사의 성장 가능성, 앞으로의 전망 이런 것만 다시 확인을 해보자면 트윔의 가장 관건은 AI 베이스의 검사기기, 불량품 이런 거 판별하는 검사기를 통해서 적용 산업군과 고객사를 얼마나 확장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앞으로의 성장이 달려있다고 했었어요.
다행히 진행 중인 프로젝트를 살펴보면 국내 최대 제철업체에다가 금속 표면 검사 수주도 성공을 했다고 하고, 또 글로벌 업체향 금속 부품 외판 검사기도 수주를 따낸 상황이라고 하고, 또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서도 파일럿 수주의 경쟁 입찰을 통해서 성공을 했고, 그래서 어느 정도는 가시적인 성과를 계속 창출하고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다행인 것 같고요. 또 기대를 조금 하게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의 독점 파트너인데 산업 사이클상 장비 교체의 신규 수주도 기대되는 타이밍이라는 거, 이런 부분. 그리고 실적을 같이 살펴봤을 때요. AI 베이스의 검사기기 비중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계속해서 높아지면서 2019년부터 해서 올해까지 매출과 영업이익, 순이익이 동반 성장을 보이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2018년에 다소 주춤하기는 했지만 2010년부터 17년까지 계속해서 흑자를 기록했던 회사라서 현금성 자산을 이미 많이 갖고 있다는 거. 그래서 적자인 경우에도 어렵지 않게 영업 유지가 가능했던 부분. 부채 비율도 굉장히 낮아서 이런 재무적 안정성이 뒷받침이 되니까요. 만약에 혹시나 상장일에 못 팔고 전전긍긍하게 되는 상황이 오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앞으로의 전망을 보고 기다려볼 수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요즘에 상장일에 다들 파는데 급급해서 생각보다 성과가 부진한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VI마저도 없으니까. 그래서 오히려 평가를 제대로 받지 못하게 되는 상황도 벌어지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이렇게 꼼꼼하게 기업 분석을 하고 이해를 하고 있어야 대응하는 데 있어서 불안감을 조금 더 덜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같이 살펴봤어요. 우선 트윔은 제가 볼 때 그래도 괜찮아 보이기는 하거든요. 그렇다고 장기로 가져가자, 길게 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좋은 가격에 바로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면 최대한 빨리 수익을 확정 짓고, 만약에 그렇게 하지 못했다면 조금 지켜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말이 길어졌네요. <laughs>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조금 여유롭게 오후 시간 맞이하셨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